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도망가다 이렇게 표현되는 flee 그리고 escape 이 두 표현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엉망이 되어버린 영어 빨리 탈출하고 싶으시죠? 도망가고 싶으시죠? Q5 English가 그 도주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He fled the scene of the accident. 그는 사고의 현장을 벗어났다, 도망갔다는 내용이죠. 이럴 때 fled라는 것은 flee의 과거인데요. 사고 현장에서 도망갔다. 그래서 어디에서니까 from 같지만 그냥 flee 한 다음에 바로 명사를 쓰면 됩니다. 그럼 사고 현장, 의도가 없는 사고죠. 그 사고 현장에서 벗어났다. 원치 않는 느낌이 들어가죠. It forced the prisoners to flee on foot. 이것은 죄수들이 탈출하도록 강제시켰다. 앞뒤 내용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탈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그때 on foot, 걸어서 나가든 뛰어서 나가든 좌우간 발로 도망갔다라는 내용입니다. 차를 탄다거나 비행기 탄다거나 그런 내용이 아닌 거죠. 역시 죄수들이 그곳에 있지 않고 싶어 하죠. We fled from the oppression to the US. 이때는 from을 썼네요. 어디로부터 도망가서 어디로 해서 from A to B가 오히려 더 맞는 표현인데요. Oppression에서 벗어나서 미국으로 탈출했다, 도망갔다 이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럴 때 from을 안 쓴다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oppression이라는 것은 정부의 억압, 억제, 좀 어려운 표현인데요. 저희 최근 강의에서 다룬 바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확인 부탁드리고요. 정부의 압제를 벗어나서 미국으로 탈출했다, 도망갔다 이러한 내용인데 flee라는 표현은 해석 방금 보셨듯이 도망하다, 도주하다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도망 당시 순간적 공포를 느끼는 거죠. 또 위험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난다라는 느낌이죠. 그럴 때 최대한 신속히 도주하는 거죠. Run away as fast as you can. 네가 할 수 있는 최대한 빨리 벗어나는 거죠. 그런데 escape라는 것은 일단 원치 않는 상황에서 벗어나는 거죠. He escaped before the police showed up. 경찰이 나타나기 전에 그는 그곳을 떠났다. 그곳이란 표현은 없는데요. 좌우간 그 자리를 떠났다 이렇게 됩니다. 있고 싶지 않은 거죠. 원치 않는 거죠. 이럴 때 fled도 가능할 수 있겠지만 떠날 당시 순간적 공포를 느낀다. 그러한 느낌은 없거든요. 또 최대한 빨리 떠난다. 글쎄 뭐 도망가면서 여유롭게 도망가진 않겠지만 조금 어색할 수 있습니다. He escaped to his summer house for 3 days. 그는 3일 동안 그의 여름 집으로 도망갔다. 일단 여름 별장이죠. 여름 별장으로 3일간 도망갔다. 이럴 때는 fled를 절대 같이 쓸 수가 없는 거죠. 어디로 잠시 떠났다란 느낌입니다. 일상에서 벗어났다란 느낌입니다. 그래서 일상에서 벗어나서 어디로 가다 할 때 escape to his summer house. 그럼 그의 summer house가 여름 별장이 일상에서 벗어난 곳이 되는 거죠.
It's hard to escape a feeling of deja vu. 데자부의 느낌을 벗어나기가 어렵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떤 지식이라든가 경험, 느낌 같은 것에서 벗어날 때도 escape를 쓸 수 있습니다. 즉, 데자부라는 것의 느낌, deja가 이미 already 그리고 vu, 봤다 해서 이미 본 것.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처음 만났는데 어떤 곳에 처음 갔는데 전에 만나본 적, 전에 가본 적이 있는 그러한 느낌이 들어요. 친숙한 거죠. 그러한 느낌에서 벗어나기가 어렵다. The humor escaped me. 유머가 나를 벗어났다. 느낌 오십니까? 내가 평소 알고 있는 지식, 상식 등이 있는데 유머가 앞에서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들어도 도저히 느낌이 안 와요. 그러한 느낌이 바로 마지막 문장입니다. 즉, 그거 들어봐야 유머 같지도 않고요. 내 느낌에는 전혀 안 꽂힌다. 이렇게 느낌이 전달될 수 있죠. 바로 어떤 지식이라든가 경험 이런 것이 와닿지 않는다. 이렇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영어 농담이 대부분 우리에게는 아마 이렇게 마지막 문장처럼 이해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이 노력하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유머라는 게 그냥 언어 외에도 많은 문화적인 부분, 정서적 부분, 소양적 부분이 관련이 되기 때문에 그냥 노력만 갖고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좌우간 엄청난 경험도 있어야 될 듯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flee 그리고 escape, 도망가다, 탈출하다 이렇게 되는 표현의 차이를 알아보았습니다. 큰 차이가 나진 않지만 소소하게 차이가 나고요. 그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이 다른 점을 꼭 반복을 통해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확인시켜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keep를 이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 다양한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